이 수학 리더라는 문제집으로 그 고민을 싹 다 풀어줄게.
그게 돼?
응, 이 문제집은 다 돼. 수학 리더로 한번 수학 문제 풀어보자.
그래. 이거 내 필통인데? 오늘 뭐 하는 거예요? 안녕.
나는 오늘 너의 과외 선생님인 4학년 조여빈이라고 해. 오늘 나는 이 수학 리더 문제집을 너한테 쉽게 알려주려고. 여기 다른 많은 편이 있는데 오늘은 기본편부터 공부해보자. 너가 수학을 어려워한다고 들었는데 왜 수학이 어렵다고 생각해?
수학은 계산을 너무 많이 해.
이 수학 리더라는 문제집으로 그 고민을 싹 다 풀어줄게.
그게 돼?
응, 이 문제집은 다 돼.
그럼 오빠는 언제부터 수학 리더를 시작했어요?
한 1년 됐던 것 같아.
왜 2학년 때 수학 리더가 없었어요?
엄마가 수학 리더를 안 사줬어. 엄마가 2학년 때부터 수학 리더를 사줬으면 더 상위권에 있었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수학 리더로 한번 수학 문제 풀어보자.
그래.
봐봐, 여기 중간중간에 힌트도 주고 있어.
이 힌트대로 따라하면 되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꼼.
그치? 그럼 연필은 모두 몇 자리인가요?
20. 자로.
서술형 중수도 쉽게 풀었네.
서술형을 지나칠 줄 몰랐네. 원래 제가 집에서 푸는 문제집은 흑백이랑 회색밖에 없었는데 색깔이 여러 가지 있고 귀여운 그림도 있고 힌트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수학 리더로 실력을 많이 쌓긴 했지만 가르치는 건 처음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예은이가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좋았어요. 예은아, 그거 알아? 혼자 수학 공부할 때 갑자기 모르는 문제 나오면 막막하지 않아? QR코드를 찍으면 재미있는 학습 영상도 보고 수학 게임도 할 수 있어. 자, 개념 영상.
5씩 하나, 둘, 셋, 넷. 네 묶음입니다.
자, 이제 게임 한번 해볼까? 더 큰 수를 골라보래.
10자리 수가 크니까 귀엽다.
더 작은 수는?
실수할 뻔했네.
수학 리더는 우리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수학 리더는 그림도 많고 힌트도 많이 줘서 저처럼 수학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추천을 좀 해야 되겠어요. 오빠는 어디에 살아요?
나는 사실 제주에 살아.
엄청 머네.
너 제주도 놀러 오면 수학 공부 또 같이 하자.
약속.
약속.
제가
어? <laughs> 아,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고요. 예은이가 제주도 놀러 오면 또 수학 리더로 같이 수학 공부하기로 했어요.
사실은 오늘 촬영하기 싫고 애들과 같이 놀고 싶었는데 오빠도 멋있고 수학 공부도 잘 알려주고 그리고 수학 리더도 알게 돼서 좋았어요.
놀러와서 또 수학 공부하자.
그래.